원래 그러지 않았어?
원래 안 그랬어. 그 수경. 다시 해가 떴어.
오, 뭔가 감칠맛이 난다잉.
맛있어?
음, 맛있어.
마요네즈랑 된장 넣었어.
음, 뭔가 그래서 그런지 평소랑 맛이 조금 다른데 더 맛있어.
맛있죠?
음, 음? 다람쥐다.
왜?
먹을 거 숨겨놨어.
아, 귀여워.
하.
와, 저 뭐야? 오야. 아, 춥다. 이등 많이 받겠다.
못 먹는 건가?
이십오 분. 네. 아니요. 오늘 사람 별로 없네.
오빠, 소감을 한번 말해줘.
응? 소감?
어. 비싼 의자를 사주게 된 소감.
힘내, 여보.
응?
힘내.
내가 입는 오빠가 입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는 뭐, 나는 더 열심히 일해야지. <laughs> 그래.
오빠,
어?
하품했어?
어.
왜?
피곤해. 어.
가랑이가 약간 이런 식으로 된 걸 사야 돼.
어, 이런 것도 입어.
그건 잘 모르겠어.
진짜 이런 거 많이 입어. 좀 이렇게 튀는 것들. 이런 것도 많이 입어.
오빠,
아, 이건 안 돼. 자신감 없어. 자신감 있는 사람은 입어. 난 탈락이야.
이런 건?
아, 그것도 안 돼. 그거는 아비탈이야, 아비탈.
오빠는 그럼 머리 물 수 있어? 오빠는 저거 입어야겠다, 저거.
난 사각 팬티 입어, 사각 팬티.
저거.
트렁크는 안 돼. 사실 저건 더 안 돼. 저거는 왜냐면은 이 밑에가 올라갈 수가 있어. 이렇게. 밑에가 이렇게 쑥 올라갈 수가 있어.
아,
어, 어.
넋이 나가는데요?
베스트로 먹자.
베스트? 먹어봐?
응, 응.
도전.
그 정육점, 정육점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.
근데 귀엽다.
야, 이거.
오빠 오늘 행복해?
어?
행복해?
그럼?
<laughs> 오, 맛있겠다.
괜찮은데?
응. 음, 맛있어. 음! 내가 좀 좋아하는 맛이야.
음, 맛있어.
음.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.
내가 기대한 맛은 아니야.
음, 그렇기도 하고, 얘가 좋아.
음.
아니 근데 얘네가 그게 없어.
진짜 레전드네.
이렇게 갈까? 이렇게? 실력 보여줘.
아, 이 정도면 됐어.
그냥 나 이거만 찍어줘. 이렇게 소중한. 쿨! 오빠 지금 불 꺼도 돼?
응.
괜찮을 것 같지 않아?
응.
보고타?
오케이.
그치.
이걸로 봐. 오케이.
그래도 볼만은 했다.
얘기하고 싶은 게 뭘까?
먹어볼게요, 여보.
네.
음. 와. 여보.
응?
미쳤다. 여기서도 굴맛이 나.
지금 온통 굴밭이야.
아. 와, 몸보신 제대로야.
이거 진짜 몸보신이야, 오빠.
음.
왜 그래? 뭐야? 아니, 충전했잖아. 이 정도 안 돼? 아니, 얼마나 먹는 거야? 진짜 킹받네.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, 버려. 뭐가 문제가 있어?
<laughs>
왜? 문제 있었어?
음, 맛있어. 왜? Come on!
먹어봐, 맛있어.
음, 뭐뭐 넣었어?
우유랑 그냥 바나나. 아니 왜 이래?
되게, 되게 자신감 있어 하네?
저 저것 좀 줄 사람. 저거 여기에 좀 줄 사람.
만병통치약이야?
응.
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안 되겠다.
얼굴은 좀 이게 모자이크를 해줘. 그 뭐지? 캐릭터를 씌워줘, 캐릭터. 음. 다 먹었네.